진짜.
뚜뚜 보고 싶어.
그러니까 나도. 어?
뭐야? 어? 하태윤! 너 왜 이런 곳에서 킥보드를 타? 여기가 뭐?
여기 차도잖아. 위험해, 태윤아. 빨리 내려.
그럼 어디에서 타?
저기 놀이터 있잖아.
놀이터는 시시해. 하태윤, 너 엄마한테 일러버린다. 나 간다. 야, 하태윤, 너 빨리 내려. 어! 태윤아! 태윤아, 괜찮아?
괜찮아? 어디 다친 데 없어?
괜찮아요. 안 다쳤어요.
안 되겠다. 저기 엄마 전화번호 좀 알려줄래?
엄마요?
어.
킥보드 탄 거 엄마가 알면 혼낼 텐데.
아, 안 되겠다. 아저씨랑 같이 병원으로 가자.
그래. 병원이요? 다쳤다고 하면 더 혼날 텐데.
꼬마야.
괜찮아요.
꼬마야.
태윤아!
꼬마야!
야! 하태윤아, 같이 가!
괜찮겠지?
태윤아! 아픈 거 같은데 어떡하지?
우리 친구가 차에 부딪혔는데 그냥 막 뛰어갔죠?
네, 피도 안 나고 엄마한테 혼날까 봐.
너 아까 아픈 거 같던데?
지금은 괜찮아.
그랬군요. 자, 이렇게 골목길이나 아파트 주차장 같은 곳에서 킥보드를 타다가 달린 차와 부딪혔는데 다친 곳이 없어요. 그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? 1번, 운전자를 따라서 병원부터 간다. 2번, 다친 곳이 없으면 그냥 간다. 3번, 부모님이나 보호자에게 연락한다. 과연 정답은 몇 번일까요? 정답은 바로바로 3번, 부모님에게 연락한다.
예!
우리 친구들이 혹시 내가 잘못했나? 이렇게 생각하고 도망을 가게 되는데 절대로 그러면 안 돼요. 아무리 가벼운 사고라도 교통사고 후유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.
교통사고 후유증이 뭐예요?
교통사고 때 생긴 증상이 없어지지 않고 남아있는 것을 교통사고 후유증이라고 하는데요. 근육이나 뼈가 아플 수도 있고 잠을 잘 못 자거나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, 또 차를 무서워하는 증상도 교통사고 후유증 중 하나예요. 사고 후 부상이 심해 입원을 하거나 수술을 했을 때 생기기도 하지만 별 이상이 없었다가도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답니다.
그렇습니다. 이런 교통사고 후유증은 사고 당시에 바로 발생하지 않고 시간이 지난 후에 서서히 발생할 수 있어요. 좀 더 알아볼까요?
네.
사고가 나면 보통 사고 당일보다 하루에서 이틀 뒤에 더 아플 수 있고 사고를 당한 지 일주일에서 2주일 지나서 아프지 않았던 곳이 아플 수도 있어요. 또 사고가 났을 당시에는 너무 놀라서 다친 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다친 걸 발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다친 곳이 없어 보여도 그냥 가지 말고 병원 치료를 받을 수 있는 조치를 취해야 한답니다.
아, 그리고 운전자가 차에 타라고 해도 절대로 타고 가선 안 돼요.
왜요?
혹시라도 나쁜 사람일 수 있으니까 따라가지 않는 게 좋고 사고가 났을 땐 반드시 119에 연락해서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.
아. 돌아왔다. 아, 태윤아 괜찮아?
어, 꼬마, 괜찮아? 어디 다친 데 없어?
잘 모르겠어요.
아,
유나의 숙모한테 전화해야지.
아저씨, 저 전화 좀 빌려주세요.
그래. 여기 있다. 괜찮니?
네. 엄마, 나 유나인데 태윤이가 차에 부딪혀서. 알겠어. 아저씨, 엄마가 전화 좀 바꿔달래.
그래. 예, 여보세요? 아, 예. 아, 예, 제가 후진을 하다가 아이와 좀 부딪혔는데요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엄마랑 통화했으니까 나중에라도 아프면 꼭 병원에 가야 된다.
네.
네.
그래. 조심해서 들어가고.
네.
67소에 246. 다 적었다. 태윤아 괜찮아?
응. 엄마한테 전화도 했고.
그리고 차 번호도 적었으니까
긴급상황 탈출 성공!